안녕하세요, 홀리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번에 인스타에 올렸던 돌멩이 키링을 같이 만들어 볼 건데요. 이 돌멩이 키링은 그냥 반려돌처럼 방에 장식용으로 둬도 귀엽고요. 아니면 친구들이랑 쓸모없는 선물하기 할 때 만들어줘도 좋고 이렇게 키링으로 달고 다녀도 아주 귀여운 친구예요. 돌멩이 만들 때 사용한 실은 하이소프트 사십 번을 사용했고요. 코바늘은 오 호 삼 밀리미터 코바늘을 사용했습니다. 오늘도 가위랑 돗바늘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리고 저처럼 이렇게 이끼 모자도 만들어주고 싶으신 분들은 요런 초록색 수면사 실과 저는 팔 호 코바늘 같이 사용해줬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냥 돌멩이만 만들어도 귀여워요. 그리고 돌멩이 눈을 표현해줄 스티커 단추 십이 밀리미터랑 십 밀리미터를 각각 준비해줬어요. 저는 이렇게 양쪽 눈 사이즈 다른 게 귀엽더라고요. 돌멩이 안을 채워줄 솜도 같이 준비해주세요. 그럼 바로 만들기 시작해볼게요. 돌멩이 일 단도 매직링으로 시작해볼 건데요. 매직링 만드는 방법부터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먼저 실을 새끼손가락 길이만큼 남겨서 잡고 왼손 검지에 바깥쪽으로 두 바퀴 요렇게 감아주세요. 그리고 남은 실은 중지로 살짝 잡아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늘은 편하게 잡아주시고 방금 만든 링 안으로 바늘을 넣어줄 건데 그 전에 이 진행실을 나머지 손가락으로 살짝 잡아서 고정을 해주세요. 이렇게 잡아서 고정해준 상태로 바늘 넣고 이 진행실을 그대로 끌고 나와주세요. 이렇게 여기까지만 끌고 나와주시고 바늘을 잡고 다시 한번 이 진행실에 한 바퀴 감아서 그대로 끌고 나와주시면 매직링 준비가 됩니다. 이 상태로 바늘과 실을 잡고 살살살 손가락에서 빼주세요. 이렇게 와주셨죠? 그러면 이제 제가 실 잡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 저는 실을 잡을 때 새끼손가락에 이렇게 걸고 검지 뒤로 보낸 다음에 엄지랑 중지를 이용해서 이렇게 잡아줄 거예요. 그리고 일 단을 뜰 때는 늘 이렇게 중지 안에 이 링을 넣어놓고 떠요. 그러면 아주 편하더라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이제 짧은뜨기 여섯 개를 해줄 건데 짧은뜨기 하는 방법은 바늘을 잡고 링 안으로 넣어서 진행실을 끌고 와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바늘에 실이 두 개가 걸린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상태로 바늘에 실을 감아서 그대로 끌고 나와주시는 게 짧은뜨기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링 안으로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나온 다음에 두 개 걸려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주기. 그리고 살짝 돌려보면 V자 모양이 보이실 거예요. 이 V자 하나가 짧은뜨기 한 코라서 내가 몇 개까지 했나 코를 세워주실 때는 이 V자 모양을 찾아주시면 돼요. 다시 짧은뜨기 해볼게요. 안에 넣고 실 가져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이제 세 번 남았네요. 바늘 넣고 실을 끌고 온 다음에 감아서 빼주기. 빼줄 때는 항상 이 코바늘의 머리가 바닥을 보게 하고 쏙 끌고 나와주시면 돼요. 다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한 번 감아서 빼주기. 이제 마지막 짧은뜨기 같이 해볼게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 해줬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기 처음에 떴던 코까지 여섯 개가 됐을 거예요. 이렇게 짧은뜨기 여섯 개 해주셨으면 바늘을 살짝 늘려놓고 짧은뜨기 한 부분을 잡고 살짝 돌려보면 이렇게 두 줄이 보일 거예요. 처음에 두 바퀴 말아줬기 때문에 두 줄이 보이시죠? 이 상태로 꼬리실을 살짝 당겼을 때 움직이는 실을 찾아서 당겨줄 거예요. 한번 꼬리실 당겨볼게요. 여기 왼쪽이 들어간 거 보이시죠? 그러면 이 왼쪽 부분에 실을 잡고 이대로 당겨주시면 반대쪽 실이 쏙 들어갈 거예요. 끝까지 당겨주시고 꼬리실을 이제 마저 당겨주시면 이렇게 예쁘게 매직링이 모아집니다. 다시 실을 잡고 바늘 넣은 다음에 이제 첫 번째 코를 찾아서 빼뜨기라는 거를 해볼게요. 이때 첫 번째 코 찾는 방법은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번째 코를 찾아주셨으면 그 여섯 번째 코로 바늘을 넣고 실을 끌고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에서 일 단 마무리하겠습니다. 이 단에서는 늘리기 여섯 번을 해줄 건데요. 그 전에 매 단을 시작할 때 기둥코라는 걸 세워줄 거예요. 기둥코는 바늘에 실을 감아서 그대로 쏙 빼주면 이렇게 사슬 하나가 생겨요. 이게 기둥코가 될 거예요. 이때 만들어준 기둥코는 코로 새지 않아요. 그래서 첫 코를 뜰 때는 항상 이 기둥코가 나온 코 찾아서 바늘을 넣어주시면 돼요. 이때 헷갈리시면 기둥코 잡고 살살 흔들었을 때 같이 움직이는 코 찾아서 바늘 넣어서 실을 끌고 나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를 해줄 거예요. 근데 도안 보시면 늘리기 여섯 번이라고 써있죠. 늘리기는 그냥 한 코에 짧은뜨기를 두 번 떠준다 생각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시 한번 방금 들어갔던 코로 바늘 넣어서 실을 끌고 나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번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같은 코에 짧은뜨기 두 번 뜨는 게 늘리기예요. 다음 코도 같이 늘려볼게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빼주기. 다시 한번 같은 코로 들어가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빼주기. 그럼 저희가 지금 두 코를 늘려줬어요. 그러면 두 코가 총 하나, 둘, 셋, 넷, 네 코가 됐죠? 남은 네 코도 늘리기 하고 올게요. 이렇게 마지막 늘리기까지 해서 총 열두 코가 됐을 거예요. 헷갈리시는 분들은 저희 마지막으로 뜬 코부터 거꾸로 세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여기 열두 번째 코 보이시죠? 여기가 첫 코예요. 빼뜨기를 해야 될 부분. 근데 가끔 이렇게 열두 코를 다 뜨고 여기도 코가 있는 것 같아서 내가 잘못 떴나 헷갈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근데 여기는 빼뜨기 해줬던 코고 여기는 기둥코라서 딱 요렇게 끝나는 게 맞아요. 첫 코 찾아서 바늘 넣고 실을 끌고 그대로 빼주는 빼뜨기에서 이 단도 마무리할게요. 삼 단에서는 짧은뜨기 한 번, 늘리기 한 번을 여섯 번 반복해 줄 건데요. 똑같이 기둥코를 하나 세우고 이 기둥코 나온 코에 바늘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 해주세요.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 해주셨으면 두 번째 코는 짧은뜨기 두 번을 같은 코에 해줄 거예요. 그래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다시 한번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 그대로 같은 코에 또 한번 바늘 들어가서 실 갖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쏙 빼주세요. 이렇게 한 세트라고 봐주시면 돼요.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는 짧은뜨기 두 개. 끝까지 뜨고 올게요. 짧은뜨기 하나, 다음 코는 하나, 둘 이렇게 늘려주기. 하나, 하나, 둘.
끝까지 떠주셨으면 첫 코 찾아서 빼뜨기해서 삼 단도 마무리할게요. 이제 사 단 같이 떠볼게요. 기둥코 하나 만들어주시고 이 기둥코가 나온 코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그리고 다음 코도 똑같이 짧은뜨기 해줄게요. 바늘 넣고 실 갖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코는 늘리기를 해줄 거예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늘리기니까 같은 코에 다시 한번 바늘 넣고 실 가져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빼주기. 이렇게 한 코만 늘려줄 거라서 나머지 코에는 한 코에 짧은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돼요. 이번 단은 같이 해볼게요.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빼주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그리고 마지막 열다섯. 열다섯 개 떠주셨으면 사 단도 끝이 납니다. 빼뜨기 코 지나치고 기둥코 지나쳐서 첫 코 찾아서 바늘 넣고 실 끌고 그대로 와주는 빼뜨기에서 마무리할게요. 오 단도 사 단이랑 거의 같아요. 기둥코 세우고 이 기둥코 나온 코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을 때 감아서 쏙! 다음 코도 마찬가지로 짧은뜨기 해주시고 사 단이랑 똑같이 세 번째 코를 늘려줄 거예요. 하나 뜨고 같은 코에 또다시 바늘 넣어서 둘, 이렇게 늘려주셨으면 남은 코는 짧은뜨기 하나씩 쭉 뜨고 올게요. 근데 저번 단에서 한 코를 늘려줬기 때문에 남은 코도 한 코가 늘어나서 열여섯 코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짧은뜨기 열여섯 개 하고 올게요. 오 단도 끝까지 떠서 빼뜨기해서 마무리해줬습니다. 육 단도 똑같이 기둥코 세우고 짧은뜨기 하나, 둘, 그리고 늘리기, 늘리기. 남은 코는 한 코에 짧은뜨기 한 개씩 쭉 뜨고 올게요.
육 단도 이렇게 빼뜨기해서 마무리해줬어요. 이제 마지막 늘리기가 있을 칠 단인데요. 칠 단도 동일하게 기둥코 세우고 짧은뜨기 두 개 뜬 다음에 세 번째 코에서 늘리기를 해줄 거예요. 남은 열여덟 코를 이제 한 코에 짧은뜨기 한 개씩 쭉 떠주시면 됩니다. 그럼 끝까지 뜨고 올게요. 칠 단도 마지막 빼뜨기까지 해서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이 꼬리실은 안에 쏙 넣어놓고 팔 단에서는 코 늘림이나 줄임 없이 한 코에 짧은뜨기 한 개씩 쭉 해줄 거예요. 총 짧은뜨기 스물두 개 해주시면 됩니다. 하나, 둘, 팔 단 빼뜨기까지 해주셨으면 요런 모양이 나올 거예요. 이제 구 단에서는 짧은뜨기 세 개 뜨고 줄이고를 네 번 반복해 주시면 두 코가 남을 거예요. 그럼 그 두 코에는 각각 짧은뜨기 하나씩 해서 마무리해 볼게요. 똑같이 기둥코 세우고 기둥코 나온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갖고 와서 두 개 걸려 있을 때 한번 감아서 빼주는 짧은뜨기로 시작. 하나, 둘, 셋 이렇게 세 개 뜨고 줄이기를 해볼 건데요. 줄일 때는 다음 코에 바늘 넣어서 실을 끌고 와주세요. 바늘에 실이 두 개 걸렸죠? 이 상태로 바로 다음 코로 가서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주시면 세 가닥이 걸려 있을 거예요. 그럼 이 세 가닥을 바늘에 실 한번 감아서 짜르륵 빼주시면 줄이기가 됩니다. 다시 해볼게요. 짧은뜨기 하나, 둘, 셋 해주고 다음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와서 두 개 걸려있는 상태로 다음 코로 또 들어가서 바늘 넣고 실 가져오고 이렇게 세 줄 걸려있을 때 바늘에 실을 감아서 짜르륵 빼주시면 두 코가 한 코가 되는 짧은뜨기 줄이기를 해줬습니다. 그리고 다음 코 찾으실 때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 한번 흔들어 봤을 때 흔들리는 코가 아니라 다음 코를 잘 찾아서 바늘을 넣어주셔야 돼요. 하나, 둘, 셋. 그리고 줄이기.
이제 마지막이네요. 하나, 둘, 셋, 줄이기. 이렇게 네 번 반복해 주셨다면 하나, 둘, 두 코가 남아있을 거예요. 그럼 이렇게 남아있는 두 코에 각각 짧은뜨기 하나, 둘 이렇게 해주시면 벌써 구 단이 마무리됩니다. 첫 코 잘 찾아서 바늘 넣고 실 끌고 그대로 나오는 빼뜨기 해주세요. 점점 돌의 형태가 보이고 있네요. 이제 십 단에서는 짧은뜨기 하나 뜨고 줄이기 한 번을 여섯 번 반복해 줄 거예요. 기둥코 세우고 기둥코 나온 코에 바늘 넣어서 실 끌고 오고 두 개 걸려있을 때 쏙 빼주는 짧은뜨기. 짧은뜨기 한 번 떠줬으니까 이제 줄이기 할 차례죠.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다음 코로 가서 또 한 번 실 끌고 오고 세 줄 걸려있을 때 한 번에 쏙! 그리고 짧은뜨기 하나, 줄이기 한 번. 이렇게 끝까지 쭉 뜨고 올게요. 마지막 줄이기. 첫 코 찾아서 빼뜨기 한 다음에 이 상태로 바늘을 쭉 늘려서 내려놓고 이제 솜을 채워줄 거예요. 솜 적당량 가져와서 그냥 이 상태로 쏙쏙 넣어줄게요. 원하는 모양이 될 수 있게 양 조절해주세요. 이렇게 어느 정도 넣어주셨으면 손으로 모양을 잡으면서 솜이 겉에서 너무 튀어나와 보이진 않는지 확인해 주시고 적당한 것 같다고 생각하시면 다시 실을 잡고 바늘을 넣고 마지막 십일 단을 같이 떠볼게요. 십일 단도 기둥코 세우고 기둥코 나온 코부터 바로 줄이기를 해줄 거예요. 이번 단은 줄이기만 여섯 번이라서 잘 봐가면서 떠주세요. 첫 코에 바늘 넣고 실 끌고 온 다음에 두 개가 걸려있을 때 다음 코로 가서 실 끌고 오고 세 줄을 한 번에 쏙 빼주는 줄이기. 줄이기 한 번 해줬네요. 이제 나머지 줄이기 다섯 번도 쭉 하고 오겠습니다. 마지막 빼뜨기 해주시면 이런 모양이 됐을 거예요. 그럼 이 상태로 바늘을 살살 당겨주시고 가위로 잘라주세요. 그리고 마저 쏙 빼주신 다음에 돗바늘에 실을 껴서 실이 나온 코 바로 옆 코로 바늘을 넣어주세요. 요렇게 이걸 여섯 번 반복해 줄게요. 방금 한 번 했으니까 다음 코로 가서 다시 한번 나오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번 해주신 다음에 이 상태로 실을 잡고 쭉 당겨주시면 가운데가 이렇게 모아질 거예요. 모아주시고 남은 실은 아무데나 찔러넣고 솜 사이로 남은 실을 숨겨줄게요. 그리고 나서 잘라주시면 짜잔! 그럼 이렇게 귀여운 돌멩이가 완성됐어요. 그냥 이렇게 눈 없이 세워놔도 너무 귀엽죠? 이제 이 돌멩이한테 눈을 붙여줄 건데요. 저는 여기 이 빼뜨기 한 자국을 뒤로 가게, 그래서 저희가 늘려준 부분을 왼쪽으로 가게 놓고 눈을 콕콕 붙여줄 거예요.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눈 크기가 각자 다른 게 귀엽더라고요. 그래서 십이 밀리미터 눈 스티커 하나랑 십 밀리미터 눈 스티커 하나 이렇게 하나씩 준비해 볼게요. 저는 요렇게 요쯤 붙여 볼게요. 쏙 빼서 여기에 하나, 요렇게 아주 귀여운 작은 돌을 완성해 봤어요. 너무 쉬워서 놀라셨죠? 이렇게 완성해서 키링 고리를 달아주셔도 너무 귀여운데 이 돌멩이에게 이끼 모자를 만들어 봤는데 은근 귀엽더라고요. 그리고 이 부드러운 수면사 느낌이 좋아서 어떻게 만들었는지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먼저 수면사 실이랑 팔 호 바늘을 준비했어요. 수면사 실은 특성상 제가 평소에 만드는 것처럼 두 바퀴 감아서 만들면 실을 당기는 과정에서 끊기는 경우도 있어서 그냥 이렇게 한 바퀴 말아서 바늘 넣고 실을 끌고 온 다음에 같은 방법으로 바늘에 실을 감아서 쏙 빼줄게요. 이렇게 매직링 준비를 해주시고 실을 잘 잡고 링 안으로 짧은뜨기 여섯 개를 해줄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여섯 개 해주셨으면 꼬리실을 당겨서 매직링을 모아주고 수면사실은 코가 안 보여서 마음의 눈으로 첫 코를 찾아서 바늘 넣고 실을 끌고 그대로 나와서 빼뜨기해서 마무리할게요. 적당히 잘라주시고 이 꼬리실도 짧게 남기고 잘라줄게요. 그럼 저희가 아주 간단한 방법으로 만들어 본 이끼 모자를 원하는 위치에 연결해 주시면 돼요. 마지막에 길게 남기고 잘라준 실을 돗바늘에 쏙 연결해서 요쯤 달아볼게요. 머리 핀처럼 원하는 위치로 그대로 쏙 넣어주세요. 이 이끼 모자로 빼주시면 대충 고정이 될 거예요. 그럼 이렇게 고정시킨 상태에서 왔다 갔다 몇 번 해주시면 쉽게 고정이 될 거예요. 대충 왔다 갔다 몇 번 해주셨으면 아무데나 넣어서 바닥 부분으로 실을 빼줄게요. 그리고 나서 남은 실은 잘라주시고 요 살짝씩 보이는 건 안에 넣어서 숨겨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귀여운 모자까지 만들어줬어요. 소소한 돌 활용법인데요. 그냥 수면사 실을 쭉 떠서 컵받침을 만든 다음에 돌멩이 하나 쫙 붙여서 돌멩이 잔디 코스터로 만들어서 쓰셔도 아주 귀엽습니다. 이제 저희가 열심히 만든 돌멩이를 키링 고리를 달아서 마무리해볼게요. 오링을 오링 반지로 벌린 다음에 원하는 위치에 찔러 넣고 키링 고리를 걸어서 오링을 닫아주시면 연결이 됩니다. 짠! 이렇게 돌멩이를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분들만의 귀여운 반려돌을 만들어서 인스타그램에 저를 태그해서 올려주시면 제가 구경하러 갈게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저는 더 귀여운 도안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도 부탁드립니다.